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어, 금요일이고요. 드디어 어, 울릉도에서의 첫날이 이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여섯 시 정도 지나서 이제 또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벌써 하루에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머물고 있는 숙소는 어, 울릉도 저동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 네, 한 호텔이 있고, 어, 이곳은 지금 저동 시내입니다. 제 등 뒤로 보이시죠? 근데 이제 식당도 있고 또 커피숍도 있고요. 네, 꽤나 여기 또 번화가 거리예요, 나름. 어? 네, 이렇게 특산품 파는 곳도 있고 커피숍 그리고 편의점도 있고요. 이렇게 예, 많은 또 식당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아까 저기가 이제 제가 갔었던 촛대바위고 또 방파제, 예, 저동 항구 이렇게 모습이 이렇게 전경이 있고요. 이 전경들을 앞에 두고 이렇게 예, 지금 여기 저동 시내인 거죠. 그래서 이 저동을 서 이제 맛있는 밥집들이 많잖아요. 이제 예, 그렇죠. 울릉도 특산품 직판장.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 들어가면요, 지름실이 지름신이 강림해가지고 예, 한 십만 원 쓰고 나올 것 같아요. 최하 최하 십만 원 쓰고 나올 것 같고, 그쵸? 이제 보시면은 예, 들어와 맛집 식당. 예, 여기 뭐 파는 데죠? 울릉 냉삼. 아, 그렇죠. 삼겹살은 또 냉삼 아니겠습니까? 예, 울릉 냉삼 이렇게 있고, 갈비, 왕갈비탕, 들어와 식당, 와, 오징어 두루치기, 오장 내, 오징어 내장 전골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식당들이 많이 있죠. 울릉도 맛집 명가 이렇게 어, 여기 이 집도 상당히 예, 포스가 느껴집니다. 백반기행도 나와, 나왔던 집이네요. 명가 홍합밥 따개비밥, 따개비밥, 예, 이렇게 있고, 제가 갈 곳은 어디냐면, 아, 오징어 내장탕. 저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오징어 내장탕. 시원한 그런 맛이 느껴질 것 같은데, 어, 아무튼 어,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어디냐면 이 수많은 식당들 중에서도, 그쵸? 아, 카메라 앵글 일단 바꿀게요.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어디냐면 수많은 식당들 중에서도 아, 해돋이 식당, 예, 해돋이 식당이라는 곳을 갑니다. 왜냐면요, 어, 저희 가이드님이 예약을 해주셨거든요. <laughs> 다른 이유 없어요. 저희 가이드님이 저한테 예, 저녁 여섯 시가 돼서 배꼽시계가 울리기 시작하면 어, 헤매지 말고 해돋이 식당에 가서 밥을 먹어라, 예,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오늘 메뉴는 예, 그것도 가이드님이 정해 주셨어요. 바로 오삼 불고기. 아하, 뭐요? 오삼 불고기. 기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예, 지금 이게 웃고 떠드는 사이에 이미 해돋이 식당에 왔고요. 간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돋이 식당. 예, 여기 손님들 들어가고 계시죠? 해돋이 식당. 제가 여기서 이제 저녁을 먹을 식당이 되어 있고, 홍합밥. 예, 꽁치물회. 여러분들 그 꽁치 물회가 꽁치물회가 있어요. 꽁치물회. 약간 비리지 않나? 네, 매운탕. 그죠? 제가 이렇게 먹을 곳은 바로 해돋이 식당 홍따밥 따개비밥 아니구나. 어디 뭐 어떻게 있는 거지? 아, 뭐 이렇게 많은 것들을 팔고 있고, 저는 여기서 네, 오삼 불고기를 먹을 예정입니다. 어, 네, 제가 또 밥 먹고 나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는코치였습니다. 예.